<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유쾌한 에너지. PC방에 현재 유쾌한 에너지가 아닌 진지한 라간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미드 아리로 한번 캐리 해보던지 할게요. 구독하기 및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립니다. 룬 mastery 영상 끝부분에 첨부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 파밍 먼저 하죠. 파밍. 카직스가 레벨 4 때부터 굉장히 강해지니까 굳이 강하게 할 필요가 없어 보이기도 하고. 알았어. 재촉하지마. 여자친구도 나한테 재촉한 적 없어. 애초에 없었으니까. 자, 일단 미드 먹어볼까 한번? 앨리스가 미드에서 노리고 있다고 하네요. 강하게 갈까? 약하게 갈까? 하이머딩거 머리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왠지 개발라가지고 한번 꺼내보고 싶어. 하고 싶어. 나댈까 나대지 말까, 나댈까 나대지 말까. 아, 정글이 내가 푸시한다고 하더라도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아. 그냥 라인 정리만 할게요. 라인 정리만. 아야. 좋아. 레벨 4. 라인 정리. 라인 정리. 한 대. Q를 쓸 때마다 라인 정리. 한 대. 오케이, 오케이.
뭔가 시급받는 것 같다. 분당 이제 10원을 버는 시급받기. <laughs> 나 노동자 된 것 같은데? <laughs>
가까이 와요.
아, 이런. 자, 미는 잘 받아 먹읍시다. 그래, 공격해라. 공격해 주세요. 슝! 아싸. 이제 제대로 맞춰볼게요. 느낌 왔어. 느낌 온 라간은 페이커도 무서워합니다. 내가 페이커를 무서워해요. 자, 오케이, 오케이. 자, CS 정리하면서 자꾸 압박하죠.
어머, 너 코디가 안 튀다.
궁원되고 나서 한번 찔러볼까 한번? 지나갑니다. <laughs> 지나갑니다. 자, 대포미는 먹고 포탑도 먹고 라인 정리한 다음에 집 가든지 하자. 나대는 거 보니까 친구 있는 것 같은데. 있다, 있다, 있다. 왜 나댈까? 여러분들 왜 나댈까요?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죠?
<laughs>
자, 솔킬을 딸 수 있는 마법공학 리볼버랑, 그리고 나는 매자를 쌓겠다는 의지, 암흑인장, 그리고 속도의 장화를 신발을 들고 미드로 가든지 하겠습니다. 이 상황에서 마간 신발 올린 다음에 top mid 정글이 AP니까 10년의 홀을 가는 게 낫겠군. 10년의 홀. 마관 신발 10년의 홀. 모렐로까지 가볼까 한번? 모르겠네. 상황 보고 들어가든지 하죠. 모렐로 뽑고 하든지.
근데 이름이 뭐지?
응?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와? 뭐야, 아, 블루만 먹고 온 거구나. 뭐야, 템도 안 뽑았어? 독한데?
안녕. 여러분의 팝스타 아리예요.
물수 있겠니? 오케이, 궁 쓰고 간다. 오케이, 이그나이트! 어디 도망가, 이 새끼야. 적절했다. 로밍 캐 완전 적절했다. 갱값. 갱값 다 내놔.
가까이 와요.
이 돼지야.
오.
그건 좀 아니다. <laughs> 가차 없어.
내가 갈게요. 느낌 아니까.
잘한 건 인정하나 메라는 좀 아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자, 미드 복귀하고, 아, 딩거 저 건방진 것도 열심히 또 푸시하고 계시네. 뭐야 얘는 여기 왜 있어? 오, 쉣, 쉣. 미사일 너무 거세요. 왜 이렇게 무서워 이거. 아유, 저 하이모딘 거 집 가려고 발악을 다 하네. 난 매혹을 2개까지 찍어줘야 둬야 돼. 무조건 상태 이상은 1.25초 돼야 돼. 강박증. 그게 좀 더 갱하고 아군들이 호응하기 편하더라고요. 자, 가볼까 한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괜찮아. 킬 땄어. 게이득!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나노미터 무빙. 야! 아, this is 거미. 제가 매혹 못 맞췄지만은 그래도 기본 스킬 다 맞췄습니다. 매혹만 맞추면 더 좋을 텐데. 아, 아리 안 했지 너무 오래됐다. 논타겟 안 할게. 아, 논타겟으로 할게요. 논타겟. 스마트 키 하니까 똥 되네, 똥. 아, 원래 똥이었나? <laughs> 마음에 들어요.
모렐로 간 다음에 이거 업그레이드 시키고 나서 10년을 호르 가면 되겠죠? 마법공학 리볼버. Bottom 게임 끝났나? 미드 오는 거 보니까 게임 끝난 거 같기도 하고. 오, Red Dragon 내가 제일 좋아하는데. 아, 포탑 같은 거 치워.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거야. <laughs> 뭐야 저거는. <laughs> 자, 매우 플래시 볼까 한번.
가까이 와요.
잘 가라. <laughs> 게이득. 역시 논타겟으로 해야 돼요. 제일 중요한 스킬은.
적을 처치.
하이머딩거가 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 맞다. 힐 썼지? 이그나이트 아깝다. 오케이, 포탑 부어.
가까이
게이득. 뭐야, 서포트한테도 지는 거야 지금? <laughs> 뭐야, 아, 서포트 아니었지? top이었지? 아유, OS. 아, 하도 서포트만 아까 친구랑 같이 게임하고 있다가. <laughs> 돈이 딱 적절한 게 없네? 아, 배 돌리지 뭐.
노래를 녹여볼까요?
학살 중입니다.
중간 아이템 자꾸 올릴 줄 알았는데. 아리가 궁 쓰고 있는 도중에는 이제 초경 베이트를 쓸 수 있더라고요. 응? 데스의 한 끼.
내가 갈게요. 느낌 아니까.
아, 뭐야. 에헤. 오른쪽으로 안 가네. 죄송. 아, 대포 멸시. 눈 썩어 들어간다. 대포 멸시.
이 과학의 달콤한 향기.
자, 평타한 대로 침착하게 마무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템빨로 이깁니다. 게이득.
가까이 와요.
<clears throat> 역시 평타를 잘 써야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블루가 필요하다. 블루가 필요하다. 메자이로 업그레이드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14대 1? 뭐야? 상대 전부 다 데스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데스 머신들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게임 오래 갈 수 있을까? 하이머딩거는 지금 울고 있는 것 같아.
가까이 와요.
<laughs> 하이머딩거 울고 있는 것 같아.
가까이 와요.
아, 오우, 씨, 뭔가 좀 아파. 오케이, 매워. 유타!
전장의 지배자, 전장의 지배자,
게임 터졌. 나이스 샷?
포탑을 파괴,
오케이, 게임 끝에서 한번 가볼까, 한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딩거 불쌍하다, 진짜. 인교, 딩거 3분 요리다, 3분 요리. 3분 될 때마다 1 데스 늘어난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딩거 3분 요리다. 오랜만. 뭐야, 벌써 오픈이야?
근데 왜?
<laughs> 벌써 오픈이야? 애들 오픈한다는데? 아, 이건 김치는 아닌 것 같아. 이거 보통 김치식 오픈 있다고 하는데. 아, 근데 지금 top 보니까 존나 가슴 아프다. 맨날 내가 하는 게임 같아. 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래쪽이 다 터진 것 같은 그 감정이입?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왠지 모르게 한마디 해야 될 것 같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결갱인가 하면서.
가까이 와요.
하이그라이트! 뭐 그냥 무지막지하게 들어도 끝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나보다 약한 녀석의 명령은 듣지 않는다. 어디서 나보다 약한 주제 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맞았다.
가까이 와요.
<laughs> 아깝다. 내가 이거 페이커였으면 이거 잡았는데, 하이머딩거. 미드 라이너가 아니라서 능력이 부족해요.
다음 스케줄은 어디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저 쌀 수 있을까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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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애니메이션 너무 많이 봤어. 자꾸 음악이 생각나. 프리큐 <laughs> 프리큐. <laughs> 너무
노래로 녹여볼까요?
남성향 애니를 너무 많이 봤어. 삭제, 삭제, 삭제. 세상이 삭제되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까이 와요.
오케이, 예측한 거 성공했고 Q만 맞추면은 아, 깝. 이즈가 죽어주면 개이득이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돈투대 이제 레이즈 맞으면 뒤진다. 아, 잡고 가자 하나라도. 밀지 말고 잡고 가자 하나라도. <laughs>
가까이 와요.
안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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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이 쎄빨 쎄빨 놈아, 쎄빨 놈아. 아! 꺼져 fuck you. 오오오. 아, 저 죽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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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지마. 밀어 밀어 밀어. 아,
내 팬들이 가만두지 않을 거야.
내 퍼펙트가 씨뻑이. 아휴, 룬 mastery 설명이나 해야겠고.
야, 그냥 봐라.
딜량?
나도 존나
<laughs>
마오카이 하루 종일 뺐다.
우와, 마오카이 노력의 결실 6729.
그것도 내만 팬 거다 이거.
자, 여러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룬은요, 정수 AP 3개, 노란거 고정마저 핫, 둘, 셋, 넷, 다 6개랑 성장 AP 3개를 들었습니다. 아, 뭐야, 성장 AP 아니야? 아, 맞다. 성장 마법장력. 그러니까 아리가 요즘 이제 미니언들이 체력 너프를 먹어가지고 성장 AP 올리 박을 필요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좀 더 지기게 딜하려고 마법 장력 룬을 꼈습니다. 딜을 원하시면은 성장 AP 3개 이거 찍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고정 물리 방어력 4개랑 성장 체력 4개, 5개. 이거를 드는 이유는 아리는 평타를 이제 잘 써야 되니까 상대의 챔피언의 평타를 이제 쓰면은 원거리 미니언들이 이제 견제를 할 거 아니에요. 고정 방어가 성장 체력보다는 평타 대결에서는 좀 더 좋아요. 초반 라인전 이용하는 거죠, 이거. 그리고 마법 관통형 기본이고, 마스터리 같은 경우는 6개 피해랑 이제 새로운 피해, 타고난 재능, 킬 먹을 때 이제 데미지 증가랑 이거 찍어도 좋아요. 양날의 검, 뭐 천둥군주 트리 타면은 아주 좋은 아리가 될 것 같습니다. 구독하기 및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